그러지 말고.
왕이.
긴장 푸세요.
아저씨 누구세요?
네 엄마 전 남편이다. 귀여운데요?
어,
오랜만이야.
안녕하세요.
잘 있었어?
네, 잘 있었어요. 아, 아니요. 당신 괜찮아요?
응.
무척 힘들 텐데요.
잠깐 들어가도 될까? 잠깐 들어가도 돼?
네.
아, 금방 갈게. 뭐, 다른 데까지 가려는데 돈이 좀 필요해. 아, 반드시 내가 갚을게.
지금 집에 그 정도의 돈은 없어요.
아, 미안해. 내 입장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그만 당신 모습도 제대로 못 봤고. 나 당신 무척 예뻐졌어.
아저씨는 범죄자 같지도 않아요.
아니, 기성인 범죄자란다.
저기 위층에 가 있어요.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애 아빠가 오면 두 사람 다 체포할 거예요.
우리?
그래요.
<laughs> 아, 그럼 무척 곤란하겠는데? 내 무슨 돈이 없었는데 말이야.
알았어요. 그 얘기는 꺼내지 마세요.
그 경인 아기 잘 계신가?
경강이에요.
그래? 아, 벌써 경강이야?
자기, 전 정말 말썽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요. 오늘은 사정 좋지 않으니까 이해해 주세요.
내 도망 계획 오늘 당신 사교 시간표에 맞추지 못해서 미안해. 부인 말씀 그거.